안녕하세요. 민경요리입니다. 오늘은 제가 김치 콩나물국을 준비해 드릴 거예요. 여기 들어가는 재료는 김치를 제가 미리 썰어 놨어요. 김치, 콩나물, 그 다음에 여기다가 저는 좀 두부를 넣을 거예요. 이 양념으로서는 파, 마늘, 고춧가루, 후춧가루, 간은 이제 소금으로 할 거고요. 그러면 한번 준비해 볼게요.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이거는 뭐 육수 따로 안 내셔도 돼요. 육수 내셔도 되는데 그냥 이제 저는 안 하고 여기 김치 국물까지 그냥 다 넣어주세요. 그래야 맛있어요. 이렇게 해서 이거를 먼저 이제 한 소끔 끓여줄 거예요. 이걸 먼저 한번 끓여 볼게요. 길게 이렇게 썰어서 이게 이제 너무 길다 싶으면 반 정도 이렇게 잘라주세요. 그 다음에 이제 대파, 파, 쪽파, 대파 하셔도 되고 저는 오늘 쪽파 있어서 그냥 쪽파를 준비할게요. 이렇게 이제 썰어서 놓으시고 이렇게 이제 준비해 놓고 끓으면 또 이제 콩나물을 넣고 먼저 한 소끔 끓여준 다음에 이제 두부 넣을 거예요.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 이때 이제 콩나물 넣어주세요. 이때는 뚜껑 덮지 말고 그냥 이 상태에서 끓여주세요. 불은 이제 약간 줄이세요. 약간 줄여서 한 3, 4분 정도 더 끓여줄게요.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파도 넣어주시고 마늘은 조금만 넣으셔도 돼요. 한 3분의 1 스푼 정도. 김치에 양념이 다 돼 있기 때문에 마늘은 그렇게 많이 안 넣으셔도 돼요. 이제 이때 고춧가루를 넣으시려면 좀 매운 거 좋아하시면 넣으시고, 아니면 그냥 이대로 그냥 드셔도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후춧가루만 약간 넣어줄게요. 이때 간을 한번 보세요. 소금 간 조금만 할게요. 약간 싱거우니까 한 반티 정도. 이 간은 이제 개인의 입맛에 따라서 조정하시면 돼요. 이제 이렇게 해서 한 번만 끓여주시면 돼요. 뚜껑 안 덮고 그냥 끓여주세요. 이제 다 끓었거든요. 이제 한번 담아 볼게요. 이렇게 해서 오늘은 김치 콩나물국을 준비해 드렸습니다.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